저거 때문에 말리잖아요. 저기 화면 한번 돌아가고 손 한번 돌아오고 손 쓰는 거 자체도 손해입니다. 뮤탈 정리를 왜 안 하지? 람보 갑자기, 아니 9분 때까지는 진짜 세랄 박령우 저리 가라급으로 엄청 잘 째놨더만 이거 왜 이러죠 갑자기? 맹독충 좀 토로에 받고. 네! 괴멸충 2기 저글링 더 들어옵니다만, 하지만 화염차가 곧 있으면 4기가 되고요. 기갑병으로 변신도 할 수 있어요. 담즙 그 와중에다가 야, 이걸 바로 달리는 판단. 기갑병 믿고 바로 달리는 판단. 근데 지금 저글링이 너무 많아서 물론 저글링 다 정리를 한다고 해도 저거는 일벌레 뽑고 있을 거니까 저 차원도약하는 판단이 나쁘다고 생각은 안 듭니다. 나쁘다고 생각 안 들고, 요건 레이너 선수가 저 화염차 해병의 퇴로를 저글링으로 다 차단한 다음에 빨리 정리를 하고 정면을 뚫다 보니까 이런 식의 플레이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의 상황이 나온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 뭐 이 게임은 거의 다 끝난 건데 무슨 뭐가 있냐면은 아직 전차 2개 뭐야, 나 마우스 안 보여. 늙었나봐. 그리고 이전순으로 잠깐만요. 전순이 하나 더 찍혀서 이것 때문에 좀 봐야겠어요. 킹림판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여왕이 다 끊겼고, 그래도 12시에 막아낼 수 있겠죠. 12시에서 12시에 어떻게 돼 있죠? 설마 막 여왕 2개 찍혔고, 궤도사령부에서 지게로 뭐 떨어뜨려가지고 어떻게, 잠깐만, 이거 저 킹림판은 너무 좀 설레발이었어. 그렇지, 지게로봇. 난리 났다. 이거 좀 고칠 자원은 조금 있어요. 진짜 난리 났어. 지게로봇 더 없나? 여왕 2기로 이거 잡아낼 수 있나요? 이거 난리 났다 이거. 이 여왕 포촉. 아, 포촉 하나가 좀 아프긴 합니다. 지게로봇 더 없나요? 사령부 뭘 안착시키나요? 야, 게임 갑자기 재밌어. 게임 재밌어. 갑자기 재밌어. 난리 났어. 지게로봇 못 떨어뜨리도록 해야 되고, 사령부, 앞마당 사령부가 깨진 것 같은데. 아, 부화장 날아갑니다. 이 게임 몰라요. 근데 부화장 12시에 앞마당이 있기 때문에, 아, 여왕 잡혔구요. 여왕 안 나오고 이걸만 역전. 와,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 됩니까? 야, 이거 정말 대단하네요. 이거 킹림판으로 설명하다가 이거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쵸? 와, 말 같거든요. 이쪽으로도 옵니다. 맹독충. 와, 미쳤네, 미쳤어. 와, 맹독충, 와, 무슨 자가라가 맹독충 스킬 쓰는 것 마냥 들어가니. 뭐 일벌레가 한번 더 찍혔죠? 어? 분명히 저글링이 잡히는 것 같았는데 일벌레가 더 찍혔어요. 자, 진화장으로 한번 못 들어오게 틀어막고 수혈로 여왕 끝까지 살려주고요. 그래도 잡힐 수밖에 없을 텐데 시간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허리 돌려서 예언자 하나 점사. 예언자 점사 어차피 잡힐 거기 때문에. 일벌레 이번엔 쇼타임 수가 좀 먹혀 들어갑니까? 끝까지 예언자 점사에서 일단 예언자는 다 잡았고요. 앞마당으로 들어가는 사도 분신, 진화장 짓고 있던 건 취소했습니까? 아니면 계속 짓고 있나요? 이번에는 이득 많이 보는데요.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은 프로토스가 이기는 게임이죠. 진화장 깨고요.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쇼타임도 허투루 쉽게 0대3으로 세랄한테 지는 선수는 아닙니다. 암흑기사 스캔 탐색 없나요? 오, 자동 포탑까지. 소울답지 않은 굉장히 타이트한 전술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 갑자기 각성 뭐야, 이렇게도 잘하네. 테란은 이런 맛이에요. 원래 시간을 주는 것보다 계속 몰아붙이는 맛이거든요. 뭐야 이거 갑자기. 아니 내가 이런 게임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제랄드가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건가요? 저글링 들어갔고요. 근데 해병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아, 미니맵을 좀 놓쳤습니다. 저글링 다 들어온다고 이거? 아, 이거 자체도 손해예요. 맞기야 맞겠지만 일꾼 때문에. 아, 근데 해병 컨트롤이 <laughs> 좋았습니다. 잘 막았어요. 땅거미지 점사 실패. 뽀잉. 저기까지 날아가고요. 정면병력 막아낼 수 있나요? 빈집하면서 막아내요. 의미가 있는데요. 아, 마린로드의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맹독충 잘 굴러갔는데 결국에 막지 못하고 GG. 여기 유튜브에서 뭐야 뭐야, 나 멀피 졸라 지금 자고 있는데 나 억울해 억울해. 이런 내 멀피, 우리 내 멀피 졸라가 더 귀여운데.
역시 어제 했었던 대로 플레이를 하니까 지금 마나 선수가 대처 잘하고 있거든요. 청구발톱. 근데 관측선. 아우, 뭐야. 와, 저게 저기까지 가버립니다. 나는 그것까지 생각을 한다. 파고듭니다. 파고듭니다. 아, 해방선 제발 어택 딱 좀 하지 말고 그냥 가서 모두 키고 오려선 내리면 되는데 불사조 한두 개 왜 이렇게 쪼는 거야. 불사조 아무것도 아닌데 저거. 탐사정이 대신 맞아주면서 나머지 유닛들이 딜하는 상황인데 들어오고도 이러면 어쩔 수 없죠. 일꾼까지 동반해서 같이 싸워주는 게 낫겠죠. 막으면 이깁니다. 들어오고 막으면 이겨요. 컨트롤 맞는 거 뒤로 태워주고요. 아, 불매짜라가 딜 잘 넣어주고 있습니다. 불사조 잡혔고요. 역장 맞는 거 태워주는 분광기. 엄청난 혈투가 나오고 있는데요. 뿌뿌전. 아, 이거 못 막나요. 못 막나. 역장 너무 잘 썼고요. 위쪽 병력도 그냥 놀고요. 돌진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갖다 붙어봤자 그냥 녹아요. 차라리 전멸이 나왔어요. 차라리. 아, 이렇게 못 막네요. 쇼타임 대단합니다. 야라는데요. 봐. 미친. <laughs> 수고. <laughs> 수고. I thought 수고 is 새끼. 아, 새끼라고 치려고 했군요. 쌍기역을 치려고 했고 더 심한데요. 수고가 나은데요. 수고 is better. Was better. 아니, 부부싸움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저기까지 갔다가 따라와요. 아, 이거 일꾼 조금 섞여있다고 치즈러쉬가 아니에요. 그냥 이거 솔직히 한 줄 끌고 온 겁니다. EMP 잘 맞췄고요. 과연 거신 수호방패는 정중앙에 잘 들어갔는데 집정관이 오래 버팁니다. 집정관의 힘으로 EMP가 좀 부족했는데 아, 후속 병력이 오는데요. 그래도 들어오고 한 번만 막아내면은 숨통이 트일 정도로 지금 왜냐면 앞마당 다 털었어요. 앞마당. 오! 봐! 이게 뭡니까? 였는데 여기서 일꾼 더 털면은 게임 터져요. 공이업 지역불염자 12시로도 갔거든요. 뭐야. <laughs> 거의 이거 살라디노 홈런급인데? 12시에 불검이 있는데?
일찍은 진춘 진매 안성 너구리로 갈려서 마트 가면 항상 눈치싸움해요.
자동포탑. 아, 이렇게 잡히면 너무 큰데 목표를 고정 다 코로 안 돌아왔어. 와! 점막 지금 센터분 많고 의료선 하나 또 점사, 두기 점사, 허리 돌리면서 해병 하나 잡고요. 야, 클렘의 저런 난전 공격을 클렘이 한 거에 비해서 피해를 안 입었다고 봐도 됩니다. 상대적으로 너무 잘 막았어요. 맹독충 굴리고요. 뮤탈 없이도 그냥 싸워주는데요. 아, 뮤탈 어디 갔죠 도대체. 뮤탈 네 번째 베이스 치고 있습니다. 미쳤네요 세랄! 아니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테란 보고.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너무 몰입을 했습니다. 클렘 입장에서 몰입을 했어요. 계속 자원적으로 피해주고요. 또 이터널 엠파이어 네 번째 베이스 쪽 압박 계속합니다. 상계하는 거 그냥 일사불란하고요. 점막 제거했어요 또. 와, 뭐야 이거. 방금 뭔데? 엄청 많이 뽑아놨어요. 12시 병력 싸먹기. 아, 잠깐만 긁혀요. 양쪽으로 싸먹습니까 레이너. 살모스 나왔고 모든 병력 다 끌고 왔습니다 클렘. 저글링 다시 한번 빈집털이. 이건 저글링이 이겼을 텐데 일단 뒤로 빠졌고요. 납치. 아직 가시지옥의 사거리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안 돼서 공성전차 좀 늦게 잡아주고요. 가시지옥 전진 배치시키면서 뚫어내려고 합니다. 끝까지 상계에서 뒤로 잘 빠지고 있는 클렘이긴 한데, 이거 먹어줄 수 있나요? 수혈도 있거든요. 수혈. 저글링 없을 때 먹어주면은 그나마 낫습니다. 그나마 나아요. 아, 메카닉 이겼어요. 변현우 선수 메카닉 이겼어요. 오, 나는 옛날 기억이 무슨 경기였냐면은 변현우 선수가 메카닉을 썼는데 이런 해외 선수들도 아니고 다른 뭐 외국인 저그한테 졌던 느낌이 나거든. 그런 기억이 남아있는데, 이번에 트리플. 세랄이 먼저 압박을 한번 가는 상황. 안 싸우고 크게 돌아요. 어? 맹독충 점사하면 근처에 본인은 맹독충을 만들고 있다는 거겠죠. 그렇죠.
과연 이 싸움 맹독충 하나는 일단 소모 당했고요. 세랄의 추가 맹독충도 오고 있나요? 아, 결국에는 이 찌르기가 별로 통하지 않았고 이렇게 되면 아! 잠시만요. 이 바퀴 나오기 전에 당장의 저글링 숫자가 차이가 좀 나거든요. 맹독충 만들어줍니다만은 아, 맹독충 다 소모됐고요. 여왕 잡혔습니다. 바퀴 나올 때까지 버텨야 돼요. 오, 저글링 숫자 바퀴 나옵니다. 바퀴 나와요. 완전 난장판인데요. 바퀴 하나 정도면 충분히 저글링으로 대처할 만한데 바퀴가 더 나옵니다. 바퀴 3기 맹독충 점사. 바퀴 너무 많은데요. 레이너 지금 러쉬 오면은 레이너가 조금 애매해져요. 왜냐면은 레이너는 바퀴 속으로 안 올렸거든요. 아, 이거 오면 어떡하죠? 지금 3베이스끼리 위치가 너무 가까워가지고 세랄 선수의 올인, 레이너 지금 저글링 돌린 센스는 정말 좋습니다만은 이거 오는 거 막아낼 수 있을까요? 맹독충 만들어질 때까지 참기 위해서 일단 뒤로 한번 빠지고, 오, 최대한 바퀴의 체력을 소모시켜주려고 하는데 이쪽도 좋아요. 레이너도 좋아요. 아, 엄청나게 수준 높은 경기가 나오고 있는데 과연 막아낼 수 있을까요? 막아낼 수 있을까요? 여왕수를 계속하고요. 바퀴 속으로 완성됐거든요. 레이너도 바퀴 찍어야죠. 레이너 막아주면 이깁니다. 막아주면 이깁니다. 일벌레 많이 잡히고요. 세랄 일벌레 많이 잡힙니다. 레이너 막았어요. GG.